안녕하세요. 영아쌤입니다. 벚꽃나무를 휴지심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. 벚꽃나무를 만들게요. 휴지심이나 이런 백업이 있으면 더 좋기도 할 것 같아요. 네. 저는 휴지심으로 할게요. 그리고 이걸로 이렇게 적은 걸로 이렇게 해서 할 계획인데, 바탕 흰색이 더 나을지 나무 색깔이 더 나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이렇게 만들 계획이에요. 휴지심이 이렇게 있으면 갈색 색종이를 붙이고 여기다가 이렇게 동그랗게 오려서 얘네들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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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일 계획이에요. 그래서 옆에서 꽃놀이 할 때 저희가 벽돌 블록으로 탁자를 만들기로 했거든요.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가스레인지, 놀이용 가스레인지 가지고 놀이도 하고 여기다가 그릇으로 꽃 가지고 놀이를 할 거예요. 요리를 할 거예요. 근데 <clears throat> 영아들이지만 비록 만 1세이지만 놀이 환경이 풍부해지면 영아들도 더 즐거워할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자, <clears throat> 동그라미는 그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한 이만큼 으로 대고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 나왔어요. 네, 저는 조금 더 여유 있게 자를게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뒷면에 영아들이 만 1세면은 꼭 붙이기를 해도 될 것 같은데 영아들은 펄 활용을 잘 못하잖아요. 아직은 우리 반이. 그러니까 양면 테이프로 여기를 다 붙여주다가 시트지로 여기를 덮어줘요. 시트지를 이렇게 끈적거리는 면이 이렇게 오도록 해가지고 여기 영아들이 꽃만 이렇게 툭툭툭툭 올리면, 툭툭툭툭 올리면 여기가 그냥 자연스럽게 붙을 수 있거든요. 그런 방법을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소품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풀칠을 할게요. 그래서 꾹, 꾹, 그리고 요즘 <clears throat> 어린 아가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원에서도 되게 활동을 많이 요구를 하시잖아요. 놀이 환경을. 그래서 더 같은 걸 준비했으니까 더 풍부하게 보여지게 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같은 활동으로 사진을 찍었는데도 더 풍부해 보이고 환경이 좋아 보이고 그렇게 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만들어 볼까요? 갈색 <clears throat> 제 책상에 색종이가 저희 집에 많은데 <clears throat> 이런 초등학생들이랑 색종이 접기 활동을 많이 해가지고 색종이가 많이 남아있어요. 그런데 <clears throat> 이제는 그냥 색종이 쓸 아이들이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어머님들이 아이들 <clears throat> 영아들을 이제 잘 봐주시는 것, 보육교사가 잘 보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시지만 또 워낙 경쟁이 치열하니까 아이도 잘 보고 또 이렇게 교육 시설도 좋고 수업도 그러니까 놀이 환경도 풍부한 것을 많이 원하시는 것 같아요.
자, 이거 돌돌 말아서요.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자, 어때요? 완성이에요. 이런 거 해서 지금 종이가 좀 약하거든요. 이걸 좀 도톰한 종이로 뒤에 덧대가지고 이렇게 놀이하는 게 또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잘 안 세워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여기다가 칼집을 내가지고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<clears throat> 아가들이 이렇게 놀이하면서 자꾸 이제 넘어뜨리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테이프 발라서 이렇게 이렇게 해놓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어때요? 이렇게 이렇게 한 두 나무나 세 그루 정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도 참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지난번에 만든 이것처럼 나무를 하나 더 만들어 보려고 가져왔어요. 양면 테이프 필요해요. 휴지심을 두 개 연결해서 붙인 거예요. 이거는 유아반 활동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하드바 이렇게 두 겹 정도. 그래서 이렇게 여기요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균형이 맞아야 되니까 이렇게 붙일 거예요. 그 안에다가. 아, 저 두꺼운 걸로 할게요. <clears throat> 양면 테이프 이렇게 딱 그 부분만 하지 마시고 좀 많이 도톰하게 해주시면 유아반이랑 수업 이렇게 붙이게 할 때도 아이들이 안정감 있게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다가 선생님 이거 부서졌어요 하면은 선생님께서도 또 그러니까 다른 아이들을 골고루 봐주기 어려우시니까 처음부터 좀 단단하게 손이 덜 가게 만들면은 선생님들도 더 수월하게 활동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미술 활동하면서 느낀 건데, 선생님들이 준비하시거나 활동하실 때, 그리고 특히 뒷마무리가 힘들어지면은 그 활동은 다시는 하기 어려워요. 미술 활동은. 그래서 선생님들이 자꾸 꺼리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미술 활동 준비하실 때 좀 쉽게 갈 수 있고, 교사의 손이 좀 덜 가게 만들고 뒤처리가 좀 깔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왜 여기다가 양면을 붙였을까요? 뒤에는 별로 의미가 없는데. 그리고 여기 아까 얇은 양면 붙인 거 좀 티나죠? 흔들거리면서. 글루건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데를. 자, 됐죠? 근데 자, 양면 테이프로 얘들이 여기 풀 잘 안 붙거든요. 풀. 그러니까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. 그리고 양면 테이프가 좀 아깝다고 얇은 거 쓰지 마시고 이렇게 넓이가 좀 되지만, 그래서 아이들이 스스로 붙여볼 수 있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양면 테이프니까 풀칠을 잘 못하는 아이들도 일단 툭툭툭툭 붙이면 자기의 멋진 작품이 완성이 되잖아요. 그러면서 아이들이 이제 성취감도 느끼고 희열감도 느끼면서 또 하고 싶어지게 하는 거죠. 양면, 양면, 양면 좀 도톰하게 발라주세요. 그래서 영아들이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툭, 얘들은 되게 붙인 데 많이 붙이잖아요. 붙였던 곳을. 그래서 여기다 툭, 툭, 이렇게 툭 이렇게 붙이면 영아들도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, 이렇게 짧은, 쉽게 예쁜 작품이 만들어지죠.
만 2세 정도도 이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때요? 여기는 나중에 색종이로 더 붙여주셔야 돼요. 지금 색종이가 없어서요. 자, 그리고 붙여주려면, 그러니까 고정을 해주려면 칼집을 내서 이렇게 접어서 바닥에 세워서 전시할 수 있게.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. 내가 한 작품이 여기다가 뭐 하트 이름을 붙이는 것도 좋은 방법 같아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